저는 아직도 그날 시어머니가 내뱉은 말이 믿어지지 않습니다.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난 뒤 시어머니는 하루도 빠짐없이 손주를 돌봐주겠다며 집에 들렀습니다. 저는 그게 남편을 잃은 슬픔 때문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시어머니의 서랍에서 유전자 검사서를 발견한 순간 제 시간은 멈췄습니다.
어머니, 이게 뭐예요? 왜 우리 아들, 아니, 왜 제 아이 이름이?
시어머니는 잠시 눈을 감더니 믿기 어려운 말을 꺼냈습니다.
내 남편 그 아이 아버지 아니야.
숨이 턱 막혔습니다. 저는 남편과 결혼 전 한 번의 실수를 했고 그것을 평생 후회하며 살아왔습니다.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.
그래도 난 너를 며느리로 받아줬다. 손주는 내 손으로 키워야 하니까.
그녀는 갑자기 태도를 바꿔 말했습니다.
이제 내 남편도 없으니 아이를 데려가겠다. 넌 키울 자격 없어.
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.
어머니, 그런 말씀이 어딨어요? 제 아이예요.
그러자 시어머니는 마치 오래 준비해온 말을 꺼내듯 서류 하나를 제 앞에 던졌습니다. 친권 이전 신청서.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
넌 진실을 숨겼어. 난 우리 가문의 피도 아닌 아이에게 상속을 줄 수는 없어.
그 순간 알았습니다. 시어머니가 손주를 걱정한 게 아니라 상속 문제 때문에 모든 걸 조종하고 있었다는 사실을. 그녀는 아이를 데려가기 위해 남편이 죽은 뒤 제 약한 틈을 천천히 파고들고 있었던 겁니다. 저는 아이를 품 안에 꽉 안으며 말했습니다.
제발 그만하세요. 저에게서 모든 걸 빼앗지 마세요.
그날 이후 시어머니와의 법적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가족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잔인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.